아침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히브리서 1장 1절에서 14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영광이시다. 오늘 본문을 소망의 창으로 보면 우리가 완전한 계시를 가지게 된 것이 누구를 통해서인지가 보입니다. 소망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1장 2절입니다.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히브리서는 오랜 세월 구약 성경을 접하고 살아온 유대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자세히 설명해 주려는 의도로 쓰였습니다. 구약 성경은 하나님이 옛적의 선지자들을 통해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조상들에게 말씀해 오신 것을 기록한 책입니다. 여러 부분이란 여러 번에 걸쳐서라는 뜻으로 단번에 주신 계시와 대조를 이룹니다. 여러 모양이란 하나님의 계시가 전달된 여러 방식을 의미합니다. 어떤 때는 꿈으로, 어떤 때는 이상으로, 또한 어떤 때는 여호와의 사자가 직접 나타나 전해주는 메시지로 계시가 전달되었습니다. 혹은 모세의 경우처럼 하나님이 대면하여 명백히 말씀하시고 은밀한 말로 하지 않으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구약의 계시만으로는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전달된 계시가 연결성을 찾지 못하고 부분의 말씀으로 전해져 왔기에 사람들은 오시리라고 약속된 그리스도가 도래하시어 약속된 말씀을 현실에서 온전히 성취해 주시기를 바랐습니다. 마침내 하나님은 이 모든 날 마지막에 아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모든 날 마지막이란 말은 부분으로 전달된 모든 말씀이 하나같이 바라보았던 그 성취의 날을 의미합니다. 또한 아들을 통해서라는 말은 지금까지는 하나님의 계시가 언어로 전달되었으나 그리스도가 현실의 모습을 나타내심으로 더는 계시가 언어에 머물지 않고 듣고 보고 만질 수 있는 말씀으로 찾아오셨다는 뜻입니다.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이 생명이 나타내신 바 된지라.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언하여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내신 바 된 이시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신 것은 여러 번에 걸쳐 여러 방식으로 점진적으로 나타났던 하나님의 영광이 단번에 그리고 친히 모습을 드러내신 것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이때까지는 누구도 하나님의 영광을 밝히 본 사람이 없고 여호와와 대면했다는 모세도 부분으로 하나님을 보았고 하나님의 얼굴을 보지 못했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직접 모세에게 알려주신 바입니다. 내 영광이 지나갈 때에 내가 너를 반석 틈에 두고 내가 지나도록 내 손으로 너를 덮었다가 손을 거두리니 네가 내 등을 볼 것이요 얼굴은 보지 못하리라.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영광을 비추는 광채이시고 아무도 가까이 할 수 없고 볼 수 없는 하나님의 본체를 보여주신 형상이십니다. 지금까지는 아무도 하나님을 볼 수 없었으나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 자신을 온전히 드러내셨습니다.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이제 기록된 모든 말씀, 곧 구약 성경은 예수님으로 인해서 계시의 모든 뜻이 완전하게 드러나 서로 연결되었고 아들 안에서 다 이루어졌습니다. 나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영광이시고 우리에게 나타나신 하나님이신 것을 믿습니까? 모든 날 마지막에 나타나신 예수님은 사실은 태초에 모든 세계를 지으신 창조자이십니다. 예수님은 말씀으로 세계를 지으셨고 이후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들고 계십니다. 즉, 세상은 태초에 예수 그리스도가 선포하신 말씀으로 지금까지 운영되고 있고 타락한 천사나 타락한 인간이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여 세상이 무질서해졌어도 예수님은 마침내 세상을 심판하시고 세상을 상속하시어 능력의 말씀으로 세상을 영원히 통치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은 그 일을 이루시기 위하여 택하신 자기 백성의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셔서 세상을 통치하고 계십니다. 이 예수님의 뛰어나심을 사람들은 천사와 비교하지만 주님은 천사들을 바람으로 삼으시고 사역자들로 부리는 분이십니다. 주님을 천사와 비교한다는 것이 우리의 사고방식의 한계이고 뛰어나다는 것의 참 의미를 모른다는 증거입니다. 오히려 우리가 그토록 뛰어나다고 여기는 천사들이 하나님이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신 존재인 것을 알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우리 자신의 존귀함을 새롭게 깨달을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자신을 나타내신 하나님이실 뿐 아니라 우리 미래의 영광이십니다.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주님, 말씀이신 주님이 육신으로 땅에 오시고 지금은 성령으로 우리 안에 거하셔서 영원히 우리와 동행하시오니 감사합니다. 날마다 성경 말씀에서 주를 보게 하시고 그 말씀의 능력으로 제 삶을 다스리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